자, 비상홍 사과. Adventure. 모험이죠, 모험. 그지? 예. 모험하다라는 단어가 또 뭐 있어? Explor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알겠어요? 탐험하다. 예. 자, I was thrilled. 여기 했다고? 여기 했다고? 자, 다음. <laughs> 어디야? 여기야? 아, 자. <clears throat> 본문 삼 할 차례. 맞아? 너 다 필기해놨어? 앞에? 지금 녹화 들어가고 있다, 이 새끼야. 해놨냐고. 안 해놨어? 아우, 진짜 인생에 도움이 안 되네. 진짜 환장하겠네, 씨. Who in Rome could miss out uh, uh, on까지 a chance to visit Vatican City, the place where the Pope lives라 합니다. 자, who로 시작해서 어, 물음표가 있으니까 무슨 문이야? 의문문이야. 알았지? 그래서 누가 어디에 있는 시작? 로마에 있는 누가 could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아, 이거는 이거는 학교쌤한테 좀 질문을 해야 돼요. 이 could가 무슨 뜻이 있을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가정법 과거라는 용어를 쓰고 싶거든? 알았지? 어, 나는 가정법 과거, 모양만 과거지만 해석은 뭘로 한다? 과거로 한다. 아니, 저, 해석은 현재로 한다. 근데 뭐 음성고 애들은 뭐 학교에서 이게 미래를 의미한다 뭐 이렇게 외웠는데 그건 모르겠습니다. 네. 누가 miss out on까지 외우시고요. 아, 무슨 무엇을 놓치다. 네. 맞죠? 네, 무엇을 놓치다. 야, 놓치다 스펠링이 어떻게 되냐? 히읗이냐? 놓히다냐? 네. 자, 누가 기회를 놓치겠을까? 자, 다시. 놓치다, 맞아. 치읓이라고?
아니, 잠깐, 잠깐.
놓치다라고. 야, 이거 환장하겠네, 진짜. 놓치다야? 노를 막 쳐?
찾아볼게요.
어허, 환장하겠네.
노시 그 노, 놓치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히읗은 치다 아니에요?
놓
아, 아, 아 그런가? 놓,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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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놓, 아, 아, 치다.
히읗하고
아, 그렇구나.
아닌가?
아닌가?
맞지 않아요?
이거 맞는데?
놓치다.
이걸 알고 있었네.
야, 오른쪽 해석 봐봐. 뭐라 나왔어?
놓치다는 없는 단어예요.
아, 죄송합니다. 놓치다가 맞아? 어. <laughs> 아, 씨발. 야, 편집 잘라. 편집하는 사람 없습니다. 자, 자. 누가 기회를 놓칠 건가? 그럼 무슨 뜻이야? 누가 기회를 놓치겠는가? 뭔 말이야?
야, 누가 기회를 놓치겠다는 얘기는 뭔 말이냐고. 기회를 놓친다, 안 놓친다?
안 놓친다.
아, 그렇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Nobody will not miss out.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아, 의미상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아무도 그런 기회는 놓칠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자, 무슨 기회? 이렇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네. 바티칸 시티를 갖다가 방문할. 바티칸 시티가 뭔지 알아? 아, 바티칸 시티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뭐야? 세계에서 제일 나라, 가장 작은 국가 아니야. 어디에 있어? 어, 어디에 있냐고? 이란 화, 로마 안에 있어. 뭐 배웠어, 학교에서? 동격의 컴마입니다. 장소, where 중요하겠죠. 그죠? 자, where 뭘로 바꾼다? 시작. In which로 바꿀 수 있다. 시험 문제는 뭐 쓸래? where 쓸래? 아, which 쓸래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떤 장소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 Pope, Pope는 누구니? 아, 교황이 뭐 하고 있는? 살고 있는. 됐습니까? 네, 다시. 다시 하나 연습하자. 다시 which 쓸래, 뭐 쓸래? 이 where 쓸래? 그러면, 그러면 시험 문제 알았지? 여기서 뭐 써야 돼, 지금? where를 써야 돼. 알았어요? 근데 혹시 저 뒤에 in이 있으면 뭘 써야 돼? which를 써야 됩니다. 자, 자, 저 동격이었어. 그래서 다시 뒤에서부터 교황이 살고 있는 바티칸, 그 장소인 바티칸 도시를 방문할 기회를 누가 놓치겠나? 놓칠 사람 아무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자, it is known as, 그냥 닥치고 외우세요. be known as 하면은 뭐뭐로 알려져 있다. 자, 그 바티칸 시티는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the smallest, 최상급이네요. 그죠? the가 항상 붙고요. 가장 작은 state로 알고 있다. 니네 원래 state 뭔 뜻으로 알고 있어? 주로, 주로 알고 있잖아. 니네 원래 국가로 알고 있었어? 아, 대단한데요? 예, 여기서는 무슨 뜻이래요? 국가의 의미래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nation의 의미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국가로 알려져 있다라고 합니다. 음. 자, in fact. 자, 또, 자, 체크하시고. in fact는 언제 쓰는 말이다? 사실은. 니네 잘 몰랐지 라는 얘기 알았지? 어, 사실이라는 표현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As a matter of fact. 음. 아, 진짜 뭐 초딩도 아니고 이런 것도 간만에 해주네요. 자, 그 다음 뭐 actually 뭐 더 있습니다. 되게 많은데 이것만 하는 거야. Actually. 잘 봐. 사실은 무슨 뜻? 너 잘 몰랐지? 라는 얘기 알았어? 어, 그렇게 it takes thirty minutes to walk. 여기까지만 해석해보세요. It takes only thirty minutes to walk. 무슨 뜻이야? 민정아? 해석하세요. 시작.
뭐지? 삼십 분.
어, 삼십 분.
이 걸린대요.
어, 뭐 하는데?
걷는
그래서 그렇게 해석이 되겠지? 걷는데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아, 이 구문이 무슨 구문이냐면은 이런 구문이 됩니다. 따로 딱 쓰세요. 원래 이렇게 돼요. It takes, 다시 뭐라고? It takes, 아, 시간 to부정사. 그렇지? 동사 원형 이거 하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하는데 시간이 이만큼 뭐하다? 걸리다, 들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원래 이거 말고 여기에다가 it takes 목적어 시간 to부정사, it takes 시간 for 플러스 목적어 to부정사 해갖고 의미상의 주어 들어가는 걸 해야 되는데 안 나와서 그냥 안 하겠습니다. 귀찮아서. 자, 근데 이, 이 it 무슨 it이냐라는 것은 니네 학교 선생님한테 질문해야 됩니다. 이것도. 알았어요? 네, 이것도 뭐 선생님마다 보는 게 의견이 다 다르더라고요. 뭐 비인칭 주어라 하는 선생님이 있고, 뭐 형식상의 주어 뭐 이렇게 하는 선생님도 있고. 자, 어쨌거나 해석은 단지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 뭐 하는데? 아, walk 걷는데 from A to B. 다시 뭐라고? From A to B가 나오겠지. A에서 B까지. 그치? 자, 그런데 어, 뭐라고 나와? One border에서 the other로. 자, 이게 뭐냐면은 봐봐. 자, 여기 봐봐. 자, 총 몇 개 있어? 지금 몇 개 있어? 아, 두 개 있어. 다시 몇 개 있다고? 두 개 있습니다. 알았죠? 또 이거 가지고 또 너무 슬퍼요. 이지랄 하지 말고. 자, 두 개 중에 하나를 뭐라 그래? 빨리. 두 개 중에 하나를 뭐라 그래? One이라 그래. 알았지? 나머지는 다른 거야. 다른 거. 다른 거 단어가 복수야, 복수야. 두 개 중에 하나 빼면 몇 개 남아? 하나 남으니까 복수가 아니기 때문에 s를 안 붙입니다. 알았죠? 야, 니네 두 명 중에 한 명 집에 갔어. 그럼 남은 사람 알아, 몰라? 야, 이 씨발, 야, 두 명 중에 한 명 집에 갔으면 아, 남은 사람 아, 아, 알아, 알아, 알았지? 예. 이 나머지 하나는 정해져, 안 정해져?
정해서.
정해지기 때문에 여기 the가 붙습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갖다가 뭐라 하고? One이라 하고 나머지 하나를 뭐라 한다? The other라 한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거든요. 두 개 중에 있을 때. 그래서 여기에 한 국경에서 어디? 다른 국경이라고 할 때 나머지 하나 남은 거 이 the other를 쓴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예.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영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알았어요? 예, 이것도 이 정도는 암기가 들어가야 돼요. The other 중요하다 했습니다. 자, other 다음에 생략되면 border야. 한 국경에서 다른 국경으로 걷는데 얼마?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 이런 얘기야. 선생님 지도 좀 그릴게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선생님 뭐 그렸죠?
그게 지도인가요?
뭐 그렸냐고. 야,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수준이 떨어지는 거야, 이게. 봐봐, 이게 다 봐봐. 예림아 뭐 그렸어, 선생님 지금.
미국?
그냥 공부하세요.
유라시아.
뭐 그렸어, 뭐 그렸어.
아시
아, 지금 네 이 수업 안 들었잖아. 모르잖아.
이탈리아는 아- 아니잖아.
아,
이탈리아 이렇게 생겼잖아요. 유럽.
로마를 그렸어.
포르투갈.
어? 로마 안에 조그만 나라가 하나 있다고. 그게 뭐냐고, 이름이. 얘가 바티칸이라고. 얘가 뭐야, 얘가. 얘가 뭐냐고. 얘가 뭐냐고. 야, 로마에 여기는 누구 땅이야, 빨리.
이탈리아.
이탈리아 땅이고, 여기는 뭐라고?
도시.
바티칸 도시가 아니라 나라라고, 도시. 아, 국가라고. 그럼 얘는 뭐냐고.
국가.
아, 씨발, 국가 대 국가, 이게 나눠져 있는 얘는 뭐냐고.
나라.
국경선 border라고, border. 여기 나와 있잖아, border. 그래서 여기 한, 한, 한 border에서 다른 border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직경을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걸어가는데 얼마큼 걸린다고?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왜 쌤 화나게 만들어?
엄청 작네.
야, 이게 만약에 내가, 봐봐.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지금 바티칸 도시 설명하는데 이, 이게 선생님 이탈리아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요만하게 뭘 해야 돼? 로마를 그리고 또 여기 안에다 뭘 또 해야 돼? 바티칸 해야 돼? 이게 아, 수업이 되겠냐? 좀 나 이탈리아는 이게 뭐야 했을 때 어제, 어제 수업할 때는 지구요. 이러지라야지 이렇게 해갖고 내가 씨발 여기 또 지중해 그리고 내가 여기서 센스가 없어. 센스가 딱 그린 순간 아, 선생님이 로마를 그렸겠구나. 그치? 로마 도시 여행하고 있잖아요. 그 안에 바티칸 도시가 있다고 하니까. 오케이? 학교 수업 들었다며. 뭘, 뭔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야, 시간이, 그러니까 지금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 크기가 어떻다?
짝대요.
작다지, 그지? 봐봐. I was overwhelmed. 이것도 중요하고. overwhelm이 원래 무슨 뜻이야? 존나 큰 햄이 아니라 무슨 뜻이야? <laughs> 압도하다라는 뜻이야. 자, 수동 피피니까 시작. 내가 압도 당했다라는 얘기야.
당해.
그러나, 알았지? 자, 봐봐. 그러나가 왜 나왔을까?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시험 문제 계속 나왔어요. In fact하고 however하고 which. 알았지? 그 다음에 이 문장, 지금 however로 시작하는 이 문장의 위치. 이 문장의 위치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생각해봐. 왜 그러나가 왜 나올까? 봐봐. 앞에는 뭐가 돼 있어, 빨리. 시간이 얼마 안 걸리다. 별거 아니었다. 작다. 이런 의미였잖아. 근데 갑자기 뭐라 했어? 시작. 내가 압도받았다. 그러나 뭐에 의해서? 어마어마한 것이 있었나 보네. 그지? 뭐가 있었대? 수집품이 있었대. 소장품이라 나오는 것 같아요. 컬렉션. 뭐의 소장품? Sculpture 시작. 뭐? 어떤 조각품이나 자, 페인팅 뭐? 그림들. 됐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압도받았다고 했으니까 내용상 이 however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In the Vatican 어디에? 뮤지엄에 있는. 그 중에 되게 유명한 작품 이름이 뭡니까? 아담의 창조야. 알았어? 어. 이거 시스티나 성당 그 천장에 있는 그림 알아요? 빨, 빨개 벗었을 거래요?
<laughs> 자, 아담 창조인데 이거 동격이네요. One of the 미켈란젤로의 masterpiece 중에 하나다. Masterpiece가 뭐래요? 걸작, 대작. 아, 뭐라 하는지 오른쪽 맞춰 쓰세요. 다시 걸작, 대작 중에 하나인데 얘가 아담 창조가 어디에 있대요? On the ceiling. 읽어 뭐라 읽는다고? Ceiling이 아니라 뭐라 읽는다? Ceiling이라 읽어. 천장이야. 아, 어디에? Sistina Chapel. 오른쪽 해석 몰라 나왔냐? 성당으로 나왔냐? 예배당으로 나왔냐?
예배당.
예, 예배라고 할게요, 여러분. 시스티나 예배당에 있는 예배, 예배당의 천장에 아, 미켈란젤로의 걸작 중에 하나인 아담의 창조라는 것이 여전히 여기가 동사입니다. 얘가 주어고요. 알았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그래서 에스가 붙었어. 주어가 삼인칭 단수니까. Linger가 무슨 뜻이래?
계속되다?
예, 계속되다, 계속 남아있다라는 뜻이야. 알았지? 아, 그래서 계속 남아있다라는 뜻 단어 뭐 있니? Remain, 뭐 stay, 뭐 이런 말 쓰면 됩니다. 예. 이 에스는 중요했어요. 어디 내 마음속에 계속해서 남아있다. 근데 원래 링거라는 단어 어디서 봐서 어디서 들은지 알아?
병원.
네, 병원 링거. 여기 이렇게 계속 매달려 있잖아. 계속 매달려 있는 거, 그 링거야.
음.
어, 자, 마우스. Although I knew photographs were not allowed, comma, the masterpiece was so impressive that I almost took one이라고 하네요. 자, 이 문장 암기라고 적어두시고. 아, 일단 왜 암기를 해야 되냐면은 그 유명한 뭐가 나왔습니까?
뭐죠?
그 유명한 뭐가 나왔어요? So that 구문이 나왔죠. 예, so that 구문. 예. 너무 뭐뭐해서 시작. 너무 어, 너무 거시기 뭐뭐해서 어, 어, that 뭐뭐 이하하다. 알았지? 예. 요렇게 끊으시고요. 일단 여기 모양도 수동태 모양도 좋습니다. 자, although 해석할 줄 알죠? 시작. 비록 나는 알았을지라도 뭐를 that 이하를 대시 생략돼 있어요. 사진이 were not allowed 뭐 됐어? 허락되지 않을지라도. 됐습니까? 사진 찍는 게 허락이 안 됐을지라도 그 걸작 대작품이 너무 impressive 무슨적이어서? 인상적이어서, 그치? 인상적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나는 almost 거의 하나를, 니네 이 하나는 사진을 얘기하는 거야. 사진 하나를 take의 과거형이죠. 사진을 뭐하다? take 뭐하다? 사진을 찍다야, 그치? 자, 그럼 해석 시작. 거의 사진을 찍을 해석 거의 사진을 찍을 almost가 붙었어. 시작. 즉 거의, 거의 사진을 찍을 Almost가 무슨 뜻이냐고.
거의?
거의야. 그럼 해석 시작. 내가 거의 사진을 찍을?
또 없었다. 아, 잠깐만. 어? 거의?
하...
바로 없어? 아니?
찍을 다음에 뭐라 해석할래? 시작. 찍을? 괜찮아. 사, 나는 거의 사진을 찍을? 하, 뻔했다.
아!
전 시간에 한 거야, 그리고. 알았니? 어. 자, 너 네가 해석해봐, 다시. Although부터 시작. 민찬이 따라해봐. 따라해봐. 자, 사진이
사진이
허락되지 않는다는 걸
허락되지 않는다는
내가 알았을지라도
내가 알았을지라도
그 걸작은 너무 인상적이어서 내가 거의 하나를 찍을 뻔했다.
걸작은 너무 인상적이어서 내가 거의 하나를 찍을 뻔했다.
오케이? 찍었어, 안 찍었어?
안 찍었어.
찍었다.
안 찍었어? 어. 오늘 어- 또 가서 오늘 학원 오다가 민정이 갑자기 "선생님, 오늘 선생님 저 죽을 뻔했어요." 그러면은 그렇지.
안 죽었어요.
되게 좋은 말이지. 어, 잘했어.
아,
라고 하는 거죠. 그지? 어, 안 죽었다는 얘기야. 하, 찍지 않았어. 내용상 잘 봐야 돼. 자, after looking around, 주위를 둘러본 후에, look around 하면 무엇을 둘러, 둘러보다죠. We walked, 우리는 걸었어. out, 밖으로. 그 다음에 요게 좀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이게 보통 우리가 to부정사의 지금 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중에 되게 뭐 보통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이게 뭐뭐 하기 위해서가 해석이 안 돼. 왜냐면 봐봐. 자, 우리는 밖에 나갔어. 뭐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보기 위해서. 이게 말이 어울리지가 않아요. 알았죠? 이거는 부사적 용법 중에 결과라는 게 있습니다. 결과. 그러니까 앞에 거 뭐뭐 하고 나서 뒤에 거 뭐뭐 하다라는 이렇게 해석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맞지? 자, 앞에 거 뭐 하고 나서 시작. 우리가 그냥 걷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 했다 시작. 우리가 봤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부분이야. 알았지? 좀 특이한 케이스야. 결과 많이 안 나와. 보통 앞에 나오는 예문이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내가 발견했어 뭐 이런 게 있거든. I woke up in the morning to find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좀 보자. 자, see라는 거 따로 좀 정리하세요. <clears throat> See Watch, 어, feel, hear. 아, 이렇게 하는 순간 얘가 무슨 동사? 시작. 지각동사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온다? 시작. 동사 원형 아니면 뭐가 나온다? 아이엔지가 나온다는 문법이야. 알았지? 아, 자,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동사 원형이나 아이엔지 하는 것을 보고 보고 느끼고 뭐 이렇게 한다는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자. 그래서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 보어인데 여기 여기 이제 별표가 돼야 돼. 봐봐. 뭐가 나왔어 지금? 피피가 나왔지. 라인이 무슨 뜻이냐면 줄을 서다야. 알았어? 줄을 서게 하다인데 이게 지금 음, 무슨 관계란 얘기야 지금? 수동의 관계라는 얘기 알았지? 그래서 그래서 여기는 지금 동사 원형이나 to, 저 아이엔지가 아니라 여기 피피가 나왔다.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줄이 서져 있는 걸 본 거야. 됐습니까? 다시 여기 나와서 보게 되었다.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걸. 자, in front of 어디 앞에? 작은 가게 앞에라고 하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where 또 중요하죠. 관계부사 in which. 자, 어떤 가게냐? 꾸며주면 되겠네요. Green apple. 젤라또가 <clears throat> was served. 수동태 모양도 상당히 중요하고. 자, 뭐 애플, 애플에 green이 붙으면 녹색 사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덜 익은 사과 같죠. 그죠? 그래서 뭐 풋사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젤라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입니까? 젤리 맛 납니까?
아니요.
아, 존나 무식한 거였어요? 젤, 젤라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쫀득쫀득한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럼 젤, 젤리 맛 나네.
아니, 터키 아이스크림 같은 터키 아이스크림 같은.
아? 터키 아이스크림 본 적 없어요.
어? 그래도 유튜브로 보지 않았을까요?
그걸 왜 보고 있어? <laughs> 그걸 왜 아이스크림 왜 보고 있어, 임마.
안 봐요? 알고리즘.
자, 여기 수동태야. 서브가 여기서는 무슨 뜻이냐면 제공하다라는 뜻 같아. 음, 그러면 해석이 수동태니까 시작. 젤라또가 뭐 되고 있는? 수동태로 시작. 제공되어지고 있는, 맞죠? 다시 제공되어지고 있는 어, 작은 가게 앞에서 줄 서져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다라고 하면 됩니다. 알았죠? 맛집인가 보네요. 블로그 탔나 보네. 유명, 뭐 찌양 와서 한번 먹었나 보네요.
아, 이탈리아? 아니, 로마까지.
응?
아니, 예, 예.
<laughs> 시험 문제 나와요, 이거.
네.
응? 이런 거, which 쓸래, where 쓸래. 수동태도 잘 나왔고. 잘해라. 어차피 난 시험 안 봐. 니네가 보니까. 자,
로마.
지우자. 깨끗하게.
다음. 자, convince도 중요한 패턴이 뭐냐? convince, 시작. convince, 목적어, to부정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목적보에 뭐가 나온다? to부정사. 자, 설득시키다 뭐하다? 설득시키다, 목적어한테 뭐하라고? to부정사하라고. 알았지? 납득시키다, 확신시키다. 뭘로 해석이 나왔냐? 오른쪽 해설지 보세요.
설득했다.
설득했다로 나왔어요? 알았죠? 예, 설득했다라는 단어, 똑같은 단어가 뭐 이런 단어도 있습니다. persuade라는 단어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persuade 목적어 to부정사 똑같습니다. 얘를 시험 문제 달라요. 아니, 영작 시험 문제를 내는 거다. 알았죠? 자, 자, 수지는 설득시켰다. 나한테 뭐하라고? to wait, 기다리라고. in line 해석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줄 서서, 그지? 얼마 동안? over 이십 분 넘게 동안이야. 알았지? 다시 이십 분 넘게 동안 줄 서 있어라. 야, 저 이십 분 넘게 줄, 줄 서면 돼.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다음에 이렇게 끊으시고요. 얘는 뭐뭐 하면서라는 분사 구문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학교 필기한 거 지금 있냐 혹시? 민정아?
아, 아니요.
없, 없니?
까먹고 왔어요. 네.
어. 음.
내일.
일단 이, 아, 이거 별표 줘놓고 외우세요. 알았죠? 누가, 누구, 누구의 상태, 수지의 상태를 꾸며주면 돼. 수지가 뭐 하면서 말하면서 that 이하를. It would be worth it. 그, 그것이 뭐 할까? 자, worth it 모양 좀 외우시고요. 가치가 있느냐. 요것도 질문해 보세요. 요 it도 무슨 it인가? 아니, 필기가 돼 있으면은 선생님 다음에 볼게요. 근데 니네 질문하겠니? 이것은 it은 뭐냐면은 내용상 요것은 기다리는 걸 얘기해. 기다릴 가치가 있느냐.
음.
맞지? 기다릴 가치가 있을 거라고 말하면서. worth it 뜨면 안 된다죠 하시고요. 그냥 닥치고 외우세요. 자, she was right. 그녀가 맞았다. The gelato was out of this world. 뭔 말이냐? 이 세상 밖에 있었다라는 얘기 뭐야? 졸라 맛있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알았어요? 네. 아, 우리도 그렇죠. 우리말로도 그렇지 않아? 이건 우리 세상 맛이 아니야. 아, 아닌가? 존나 맛있다라는 표현이 아는 사람 있습니까? 이런 표현 한번 써보세요, 나중에. It's heaven in my mouth. How does it taste? It's heaven in my mouth. 좋은 표현입니다. 그렇죠? 내 입의 천국이야.
Mouth, mouth watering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침이 막 질질 흐르는 막 이런 뜻이 돼요. 네, 이것도 알아주시고.
아까요.
음.
여기 이 학교에서 물어볼게 이거랑 한 게 뭐였죠?
음. 아까 it takes의 it.
아,
이거. 알겠지? 어, 요 두 가지의 it은 무슨 it이냐고 좀 물어보세요. 알겠습니까? 일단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겠습니다. 알겠어요? 존나게 하십시오.
운동화.
아, 민창이, 민창이도 통제 안 되네, 저거. 아.
음.